어,
<laughs> 바람 소리 좀 봐. 장난 아니야. 어머머머.
어, 멋있다, 다리.
어?
다리 멋있어.
자기야, 여기 좀 봐봐. 어, 근데 멋있다.
어.
오! 오! 오!
무서워?
살려주세요. 움직이면 안 돼?
어? 괜찮아?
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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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자기야, 봐봐.
응.
아, 저기가 하멜등대다.
저기 어디?
여기. 여기 빨간 거 있어, 등대.
아, 그래?
어. 와, 진짜 현기증 나.
뭐,
와, 이거 거북선 대교 되게 멋있다.
어. 와, 완전 땅굴이네? 와, 멋있다.
우와. <laughs> 우와, 동굴이야.
응.
신기하다.
완전 멋있는데? 그래서 중간에 못 빠져나온 사람 여기 서 있는 건가?
그런가?
이거 유튜브 뭐야, 설명 보니까 망치랑 그걸로만 뚫은 구조라던데?
<gasps> 진짜?
망치랑 점으로.
왜? 옛날에?
응.
오, 그거 몇 년이 걸린 거야?
엄청 뚫었대. 응. 장난 아니다.
몇 년 걸렸겠지?
그걸렸어.
저 서 있어, 차 안에.
음. <laughs>
아, 신기하다.
기다리고 있네.
오, <laughs> 짱 많아.
음.
신기하네.
어.
독특하다.
괜찮은데, 이거? 맛있을 것 같아,
가져가.
응.
남해바다.
이건 예쁘다.
못 보겠다.
동영상이야? 나 못 나오겠어, 자기. 됐다. 아니야.
오늘 아침까지 강원 영동 지역에는 강풍이 불겠습니다.
10만 원.
시설물 관리에 주의해 주시고요.
이게 맞지? 20만 원?
수도권과 영서 지역은 밤사이 비가 조금 내리겠고 낮부터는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.
내 거.
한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30도를 밑돌겠습니다.
그만 더.
서울 낮 기온 27도겠습니다. 아직 경로가 유동적이지만 다음 주 월요일 경남 해안에 상륙한 뒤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태풍 정보 수시로 확인해 주시고요. 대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너무 비싼데?
날씨 정보였습니다.
자기 또 했어?
어, 나 더블이었어. 10, 아까.
어디 갔어, 지금?
지금 8이.
아, 헐.
8이 16.
허리? 안 돼!
16.
안 돼!
26만 원이야, 자기야. 너무 비싸.
안 사?
응. 이것 봐. 맛있다, 이거 밥. 들어가?
아, 엄청 잘 넣어.
오동도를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
리포터 같은 느낌이 나는데?
<laughs> 뻥튀기와 파워에이드를 샀어요.
<laughs> 신났네? <laughs> 어, 해 안 들어서 좋다.
어.
아니네, 열리기는. 어더.
어떻게 딱 엇갈려서 자랐나봐.
응. 그지?
눅눅해요.
<laughs> 대나무다, 대나무. 아.
예.
이거 엄청 빽빽해.
응?
엄청 빽빽해. 엄청 빽빽해. 잠깐만.
있고 없고 차이가 좀 있어.
바다다.
우와, 멋있어.
천연절벽인가봐.
아, 남경목은 더 70m.
남원 가고 있어요.
남원 가고 있습니다.
날씨가 너무 좋아.
먹어보자 이거.
연근이 이렇게 나오네. 여긴 무조건 부먹.
아, 그거 있어?
맛있게 먹어?
자기도 맛있게 먹어.
아직 좀 있어. 음. <laughs> 어, 안에 숨어있던 거야?
음.
빼봐, 밖으로.
어, 다 녹은 다음에. 보니까 이거 안에 있다고 나오더라고.
아, 진짜?
음.